박정환 구단과 신진서 구단의 바둑인데요. 자, 초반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뭐 다 거의 바둑의 신급에 해당하는 기사들이다 보니까 내용에 있어서 초반은 진짜 인공지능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잘 뒀는데요. 이수가 블루스팟이에요. 보통은 이런 장면에서 이거 젖히라는 건데 지금 이 장면에서는 이렇게 두고요. 요런 거 많이 보셨죠? 이렇게 두는 거. 그래서 이렇게 뒀을 때 여기 붙이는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밖에 못 두죠. 반발 못하고. 그리고 귀를 옆에서 살면은 귀를 이렇게 살아야 되거든요. 그때 이렇게 두면 이게 백이 약간 손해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알아서 그런지 신진서 구단이 젖히지를 않고 상변에 여기를 협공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박정환 구단이 요 귀살이를 한 다음에 받을 때 이거 2단 젖혀 놓으면 안 건드리는 거예요. 괜히 건드리면 손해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왔더니 하변에 큰 자리를 뒀고요. 그리고 이제 우상귀를 사니까 여기 급소 자리를 뒀거든요. 여기에서 요거 하나 선수를 하고요. 요거 하는데 안 받아줬죠. 선수라고 그랬는데 안 받아줬어요. 박정환 구단이 안 받아준 거에도 또 일리가 있죠. 요수를 먼저 공격하겠다. 이거 받아주면 내가 먼저 공격을 당한다. 이렇게 둔 거고, 서로 간에 이렇게 상대의 의도를 이렇게 빗나가면서, 상대의 의도를 이렇게 빗나가게 하면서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는 수를 둔 건데, 여기에서 다가선 거는 역시 움직이면 공격당하니까 이렇게 뒀을 때 받아주면 난 또 큰 데를 두겠다. 이런 거죠. 당연히 이제 신진서 구단도 그걸 안 받고 여길 치받았는데, 이 수에 대해서 박정환 구단이 한참 장구하더니 이렇게 물러섰는데 이게 거의 한 집 가까운 손해입니다. 그럼 어떻게 둬야 되냐? 요거 하나 단수를 쳐서 교환을 한 다음에 꽉 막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젖힐 때 2단 젖히는 게 가능하죠. 요게 있기 때문에 함부로 단수를 잘 못 칩니다. 그러면 요거 하나 단수 치고 여기를 잇고 늘면 백도 결국은 보강해야 되고, 그때 우변에 다가서면 이쪽에 흑의 약점 같은 게 다 보강이 되고 흑의 세력이 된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바꿔치기식으로 서로 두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 맨 마지막은 그렇다 치고 여기까지의 진행을 놓고 보면 요게 이제 흑이 약간 좋은 흐름, 약간 좋은 흐름 이런 건데, 이렇게 받아주니까 백에 살짝 좋은 흐름으로 살짝 바뀌었어요. 근데 그 수도 얼마 안 간 게 붙여야 되는데 입구자로 두니까 이렇게 되고 삭감을 하고 이 자리를 뛰면서 뭐 백이 좋은 게 하나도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고 여기도 이렇게 많이 두는 모양인데요. 여기서 이수가 요 자리나 요 자리 정도로 두면은 백이 약간 0.1, 2지 뭐 이렇게 우세한 건데, 요 자리를 두니까 백의 승률이 좀 떨어져요. 왜 그러냐? 박정환 구단이 둔 이 자리가 블루 스팟인데 이 수가 좋은 자리라는 거예요. 이게 안쪽으로 반발해서 싸우면 젖혀갖고 싸우는 거에 있어서 백이 좋은 결과가 잘 안 나온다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뒤로 둬도 이쪽으로 나가서 싸우는 게 있어서 역시 백이 안 좋아요. 이렇게 나가서 싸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들어와도 안 좋고 나가도 안 좋고. 그러면 그 신진서 구단이 여기다 두는 의도는 뭐냐? 그 다음 수에서 나오는데 여기다 붙이겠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 붙이는 수에 대해서 다음 수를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 인공지능이 좀 시뮬레이션 길게 한 다음에 나온 수는 이걸 젖히고 넣을 때 여기다 갖다 붙이면은 이게 좋다고 나오는데, 지금 이 수를 찾을 수 있겠어요? 이 수의 의도는 이거를 못 젖힌다는 거죠. 끊으니까. 이거 어디다 두든 잡히는 게 있으니까 양쪽 둘 중에 하나도 젖히지 못해요. 그러면 이걸 못 젖히니까 여기를 두든 어디를 두든 이걸 막히면 손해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흑삼의 수를 사람이 여기까지 온다면은 혹시 한참 생각하면 찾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미리 생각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는 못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가 안 보이면 흑일 백일을 잘 못 둘 수도 있다. 그런 건데 사실은 인공지능 얘기는 그렇다 하더라도 흑일 백일을 두고 요 교환을 한 다음에 빠지는 게 낫다는 거예요. 여기 빠지는 게 이걸 한 다음에 빠지는 게 실전보다 나은 거고, 그리고 이걸 뚫으면 요걸 같이 이렇게 하고요. 잡으면 요거 하나 밀어놓고 양단 수쳐서 딸 때 요걸 따는 건데, 이게 움직이면 요쪽이 움직이면 요쪽을 이제 괴롭히는 거죠. 그래서 약간 흑이 좋아요. 한 두 집 정도 좋습니다. 아까 이 흑삼을 밑으로 갖다 붙이면 좀 더 좋고요. 요것도 흑이 좀 좋아요. 그러니까 흑은 지금 이 장면에서 요걸 둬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런 게 전체적으로 다 안 보이니까 박정환 구단이 그냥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요수가 좋은 수가 되는 거예요. 요수가 좋은 수가 된 이유가 이거를 늘고 여기 늘 때 결국 이렇게 두고 나서는 요 끼운 수를 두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돼서 백을 이렇게 연결시켜 주게 된 거거든요. 관통당했잖아요. 하변의 흑진영이 다 부서졌어요. 관통을 당했으니까. 근데 다시 지금도 흑이 이렇게 넘으면 아직 흑이 조금이라도 좋아요. 조금이라도 괜찮은데 이게 왠지 억울한 거죠. 그래서 박정환 구단이 중앙을 이렇게 뒀는데 요수가 입구자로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돼갖고 다시 흑이 괜찮아졌습니다. 여기를 두고 여기 붙일 때 이렇게 젖혀갖고 흑이 괜찮아졌는데, 여기에서 하변을 둔 거 두려면은 아래가 좋고 아니면은 넘으라는 건데, 실전에 둔 수도 나쁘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받아줬으니까 나쁘진 않은데, 이때 이 단수부터가 이제 박정환 구단의 수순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는 그냥 넘던가, 넘는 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넘어 놓으면 이게 실리도 좀 크고요. 집으로도 좀 크고, 요돌이 이제 어느 정도 안정되면서 백이 밑에가 없으니까 혹시 중앙에서 무슨 싸움 같은 거가 벌어졌을 때 백의 수가 없으니까 이제 수상전도 흑은 뭐 할 수 있는 이런 모습이 되는 거죠. 그럼 이게 안 넘으면 중앙을 그냥 이쪽을 둬야 되는 건데, 실전은 요걸 단수를 치고 중앙을 두니까, 아까도 요쪽이나 요쪽 어디 중앙을 두는 건데 요거를 교환을 해준 게 조금 크게 손해예요. 요쪽의 모양에서 나중에 좀 단점 모양 같은 거에서 좀 손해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백이 여길 빠져서 이 자리를 빠지니까 요 교환이 있는 게 오히려 흑이로서 손해예요. 박정환 구단은 득이라고 생각한 것 같은데 인공지능은 손해라고 합니다. 자, 여기를 빠졌을 때 지금이 이제 또 중요한 장면인데, 이걸 빠지면 흑은 이렇게 나가서 버텨야 돼요. 이거를 각오하지 않았으면 안 됩니다. 다음에 이제 이걸 단수치면 여기 패로 여기가 끊어지는 게 남는데 이거를 버티라는 거예요. 패를 쓰면서. 패를 해소를 해버리면 백이 패를 해소하면 이 아래 석점은 잡혔죠. 잡혔지만 흑돌이 잡혔지만 백돌도 좀 모양이 안 좋고, 그 다음에 여기를 뒀으니까 이렇게 늘면 요 석점이 곱마잖아요. 여기 두면 이렇게 해서 튼튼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붙여서 이쪽을 강화하면 요 백돌들이 아직 그 공격의 대상이 되니까 요 아래 석점 잡힌 거에 대한 보상이 된다. 그래서 이 진행은 바둑이 5대5예요. 딱 5대5로 갈 수 있는 건데, 실전에서 이렇게 빈삼각으로 놓으면서 제자리 걸음을 하는 순간 백이 좋아졌습니다. 다음에 한 이 정도 둘 줄 알았어요. 이 정도. 또는 아니면 한 칸 더 가든가. 그래서 이 정도 둘 거 아니면 좀 강하게 되면 뭐 이렇게 붙인다든가 뭐 이런 거 두는 줄 알았는데 여기를 둡니다. 깜짝 놀랐어요. 사실 이게 블루 스팟인데 이 수가 어려워서 못 둘 줄 알았거든요. 신진서 구단이. 근데 두더라고요. 그래서 야, 박정환 구단은 그 앞에 이제 요런 거 잘 두다가 이제 좀 실수해서 박정환 구단도 잘 두지만 참 신진서 구단도 잘 둬라고 하지만 이 수를 보고 신진서 구단이 왜 신공지능이라고 하는가 라고 감탄에 감탄을 맞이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젖힐 수밖에 없는데 요 젖히고 나오니까 이 흑돌들이 굉장히 괴로워요. 일단 여기를 이었죠. 이쪽을 막을 수가 없어요. 이런 거 막았다가 단수치고 단수치고 이으면 끊어져서 죽어요. 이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쪽을 둬도요, 여기 끊어지면 이 싸움이 되겠습니까? 이렇게만 막아도 여기를 단수치는 순간에 수가 안 돼요. 잘. 그리고 사실은 이거 나올 때 이렇게 같이 따라 나가도 이쪽 끊어지는 게 있어서 이쪽 두 점도 잘 안 잡히거든요. 이것도 흑이 안 되고 그냥 흑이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못 막고 여기 이은 거는 정수인데 요 단수 치고 이을 때 요쪽으로 나오는 게 조금 더 좋아요. 사실 이렇게 호구 친수도 괜찮습니다. 사실은 요걸 둘 때 이쪽 안 받고 이렇게 나오면 백이 지금 많이 좋아요. 한 3집 이상 좋습니다. 지금 이건 여기를 안 받아도 되는 게 흑이 이거 나오면 이렇게 같이 뚫으면 돼요. 이거는 흑이 너무 나빠요. 백의 승률이 이렇게 되는 순간 90 몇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이 두 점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왼쪽이 너무 크게 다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보강을 안 해도 되는 자리인데 갑자기 신진서 구단이 여기를 딱 보강을 합니다. 신진서 구단도 사람이었구나. 신은 아니구나. 근데 거의 신에 근접하긴 하지만 사람이구나. 그런 거죠. 그러니까 사람과 신의 중간, 뭐 헤라클레스 이런 정도 되는 거죠. 여기는 이제 안 둬도 되는데 두는 바람에 다시 바둑이 5대5로 어울리게 됐습니다. 어디다 둬야 되느냐? 이쪽으로 흑이 나와야 돼요. 요 돌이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그냥 나오는 게 좀 억울하다고 생각했는지 아니면 요 자리가 급소라는 게 안 보였는지 박정환 구단이 갑자기 이걸 밀어요. 그러면 다시 백이 여기를 미는 순간에 흑이 너무나 괴로운 거예요. 왜냐하면 이 흑돌도 약하고요. 이 흑돌도 약해서 양곤마로 몰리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다시 한번 신진서가 내가 제우스가 아니라 헤라클레스다. 신이 사람이다. 라는 걸 보여준 수가 있고요. 여기서도 흑이 이 자리 또는 뭐 거기가 좀 그러면 뭐 요 정도 안전하게 요쪽을 어디를 두면은 어느 정도 어울리는 건데 여기를 쳐들어온 거예요. 사실 이거는 좀 의미가 없는 수라서 지금 거기 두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지금 백이 이거 안 받고 중앙을 두면 좋아요. 여기를 두면은 자, 흑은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가 난감한 상황입니다. 여기를 두면 요거 두고요. 지금 이쪽이 문제가 아닌 게 이쪽이 걸리면 여기 씌우면 이거 어떡하죠? 이거 나오고 이거 나올 때 요거 선수하고, 그러면 이제 여기 갔다가 이거 끊기면 거의 다 죽어요, 이쪽이. 그러니까는 여기 두면은 이렇게 둬야 되는데 여기 딱 끊기면 이거 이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쪽도 다 걸리고 여기도 아직 못 살았고, 이게 뭐 백이 한 10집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대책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밀었으면은 바둑이 그냥 중반에 백조로 확 넘어가는 건데 그걸 안 두고 신진서는 요걸 둡니다. 이거는 이제 나중에 요거를 받아주게 한 다음에 지금 이제 여기를 실전에 이었거든요. 이렇게 또 딴 데를 뒀는데 나중에 흑이 요거 끊으면 두 점 버릴 때 아깝지 않게 하려고 요걸 선수로 활용을 한 거예요. 그런 거는 이해를 하는데 여기까지는 그렇다 치자 이거죠. 이거를 넘은 건 좀 너무 작죠. 역시 여기를 밀었어야죠. 여기를 뒀을 때가 흑으로서는 어떻게 보면 마지막 찬스. 지금도 여기다 씌우면 요 정도로 요 백대마 갇혔으니까 여기다 두고 연결하면 이렇게 놓고 이게 살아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한 칸 뛰면 이 백대마가 이제 거꾸로 물리는 거예요. 즉 이쪽이 급소인 이유가 흑이 두면 이 백대마가 살 때 이쪽을 뛰면 이 백대마도 또 도망가야 되는 모양이 돼서 흑이 거꾸로 양쪽에 백마를 물 수 있는 거고, 백이 먼저 밀면 백이 양쪽에 흑대마를 곰마로, 양곰마로 물면서 공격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여기가 천하의 요처인데 요 자리가 웬일로 신진서 박정환 구단이 못 봅니다. 왜 못 보냐? 여태까지 제한시간 30분 바둑에서 시간이 있을 때는 잘 거의 신처럼 바둑 신처럼 두다가 초읽기에 몰리는 시간이 되니까 시간이 급해서 안 보이는 거죠. 시간이 없으면 40초 초읽기로 사람이 이런 거를 다 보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안 보인 거죠. 이렇게 뒀으면 박정환 구단이 한 집 정도 좋아요. 뭐 끝났다는 건 아니고 약간 우세한 정도죠. 근데 요 찬스를 놓치고 박정환 구단이 요 단수를 치니까 여기에 둬서 이쪽이 이제 해결이 되는 거죠. 하변을 먼저 뒀으니까. 씌워도 지금도 씌우는 쪽이 급소기는 한데 씌워도 이 아래쪽은 살아있는 모양이 되니까 괜찮은 겁니다. 그래서 요걸 단수를 치고 이 중앙으로 나왔어요. 근데 여기를 씌우니까 이제 이쪽 흑대마가 약해졌죠. 요 흑대마는 얼추 해결이 되긴 됐어요. 살짝. 그래서 지금은 완전히 끝장까지는 아니고 한 네다섯 집 정도 불리한 바둑이 된 건데 결국 이 자리를 백이 차지하면서 주도권은 백이 가져갑니다. 여기 따내고 이렇게 젖혔는데 다시 이것도 그냥 오른쪽으로 젖히는 게 나아요. 요거는 끊기는 순간 여기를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 쳐준 건 그나마 좀 득입니다. 이렇게 두는 게 좀 나아요. 왜냐하면 이건 단수 칠 때 안 받아도 되는데 이렇게 두면 요 단수를 무조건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받아주고 이렇게 뒀는데 예, 마지막 패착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은 불리하지만 여기를 젖혀서 이쪽을 좀 보강을 해야 돼요. 젖히면 늘고 요걸 두면 이렇게 받아서 이쪽은 얼추 위로 연결이 됐죠. 그러면 이 돌만 해결하면 되는데 물론 이제 백이 여기다 두면 흑이 집이 좀 부족하긴 해요. 한 5집 정도 지금 불리합니다. 5집쯤 불리하지만 아직 둘 데가 많이 남았으니까 끝내기로 한번 어떻게 좀 복잡하게 만들어서 해볼 수 있다. 그러려면 내 돌이 다 살아있어야 되는 건데 실전은 여기다 뒀거든요. 사실 이 장면에서 백이 이렇게 바로 반격을 했으면 거의 끝났어요. 끊는 건 안 됩니다. 이거 둘 때 여기다 두면은 명치에 한 방 얻어맞은 것처럼 급소를 당해서 뭐 더 이상 둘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아예 안 되고요. 끊는 건 안 되고 여기를 두면은 끊는 건 안 되니까 이렇게 연결해서 살자고 해야 되는데 그때 요거 교환하고 여기를 실전처럼 이렇게 두면 받아야 되거든요. 연결시켜 줄 수는 없으니까. 그때 여기를 둬서 연결하고 밑으로 이제 집을 좀 지켜야 되니까 할 때 이렇게 씌우면 결국은 요 흑대마가 살자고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거 뚫어 놓고요. 또 여기를 이렇게 뚫고 나가면은 너무너무 흑이 괴로워요. 이게 한 100이 한 10집 정도 유리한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100일로 뒀으면 거의 끝이에요. 근데 실전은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여기다 뒀거든요. 그러면 빨리 여기를 보강을 해서 좀 연결해 놓고 살아놓고 두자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것도 한 8집, 7집 불리하거든요. 실전은 여길 치받고 이렇게 두면서 끝났습니다. 이렇게 두니까 너무너무 괴로워요. 여기까지 맥점을 당하니까 박정환 구단이 이제 뒷목 짚고 <laughs> 바둑을 못 둬요. 이게 너무 급소라서 아파갖고 바둑을 두기가 너무 괴로운 모양이 된 거예요. 할 수 없이 귀살이를 먼저 시도를 하는데 여기 늘어놓으니까 이쪽으로 살리기가 힘들어요. 여기도 지금 100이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일단 찝었는데 요거 단수 쳐놓고 여기 씌우니까 거의 잡혔죠. 실전에서 여기 젖히고 여기 이을 때 이렇게 끊을 때 요걸 두고 둘 때 여기 끊고 요거 단수 칠 때 이렇게 나가니까 일견 수가 난 것처럼 보이죠. 왜 수가 난 것처럼 보이냐면 이거 끊을 때 여기 끼우면 요거 두면 단수 치고 이거를 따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패를 하던 아니면 아까 여기에서 이렇게 단수 쳐서 이렇게 패를 하던 패 모양이잖아요. 패가 나면 뭐 어떻게 좀 비벼볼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신진서 구단이 패 아니야 하고 이걸 딴 거죠. 이게 패 아니야 라고 딴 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를 연결하면요, 여기 끊기는 순간에 이 백돌이 바깥으로 살아왔잖아요. 이 아래쪽에 백은 살아있거든요. 이 위쪽이 살아있으면 이게 이렇게 쳤다고 할까요? 이렇게 하고 끊어도 이 흑돌이 잡혀요. 어떻게 삽니까? 이 백돌은 중앙으로 뻥 뚫려있으니까 나가면 그만인데. 뭐 이렇게 나가도 되고. 이 아래쪽 백은 살아있다니까요. 그럼 이 흑돌이 죽으면 끝나죠. 그러니까 여기 빵 따냄을 이렇게 하면 지켜야 되는 거예요. 여기 끊기는 것 때문에. 여기 지킬 때 그때 여기를 딱 끊으니까 여기는 잡혔어요. 끝났죠. 이게 집으로 굉장히 큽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커요. 자, 그리고 요거 한 점 단수를 쳤는데 요쪽은 이제 지키고 여기 지키려고 이거 둔 거거든요. 요 한 점을 잡자는 게 목적이 아니라 받아주면 여기를 지켜서 중앙을 집으로 만들어서 개가를 만들려고 둔 건데 백도 여기 가장 약한 곳을 지켜놓으니까 이게 다 백집이에요. 사실상 거의 잡혀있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지키니까 요거 있고 줘서 이게 다 흑집이면 얼추 개가가 되겠죠. 근데 그게 안 되는 게 요걸 밀고 여기 폴짝 되니까 이걸 끊으려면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걸 젖히고 이걸 단수치고 이런데 단수를 쳤을 때 이게 수가 안 나냐? 거의 수가 난다는 거예요. 너무 복잡해서 어떻게 수가 정확하게 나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이걸 받으면 예를 들어 이거 밀고 이거 단수 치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놓으면 거의 수가 났죠. 이거는 뭐 수가 났죠. 너무 쉽게. 그러니까 근데 이거 말고도 좀 복잡한 게 많이 있어서 버티는 것도 있긴 있는데 그렇게 저렇게 해도 어떻게든 수가 나긴 납니다. 그러니까 박정환 구단이 그쪽을 못 건드려요. 그쪽은 못 건드리고 요거 하나 빠지고 여기를 끊어서 요쪽에서 좌상귀에서 어거지로 수를 냅니다. 수가 나긴 났어요. 이렇게 둬서 단수 치니까 넘어가는 게 있어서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막으니까 귀의 사활이 팹니다. 근데 귀의 사활이 팬데 백이 그동안 여기 빵빵 따내면서 이쪽이 끝내기가 좀 달라지고 이미 자체로 이득을 좀 봐갖고 패가 난 거는 더 승부가 확정되는 모양이 된 거다. 요걸 따낸 거는 흑이 여기를 따냈을 때 백이 손을 빼면 요거 나와서 끊는 게 이젠 되거든요. 아까 이런 단수 치는 게 없으니까. 그런데 신진서 구단이 용서를 안 해주잖아요. 바로 젖히니까 여기를 집으로 다 만들 수가 없어요. 그리고 패싸움을 계속 하는데 요걸 단수 치는 순간에 이제 이쪽 어디에 백돌이 놓이면 여기 젖혀갖고 이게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뒀지만 여기 패싸움을 계속 하다가 하나씩 둘 때마다 답이 없어요. 요거를 이게 지금 거기를 둔 이유가 여기를 끊는 게 안 돼요. 요걸 두고 여기 지킬 때 여기 둬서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됐다. 그러면 이쪽도 잡히는 것도 있지만 좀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끼워서 뭔가 좀 수를 내는 게 있다 할지라도 이게 단수가 되면 젖히는 순간에 이쪽이 다 죽어요. 이쪽이 보강이 되는 순간에 이게 다 죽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쪽이 안 돼요. 그래서 여기를 보강한 건데 여기 패싸움을 계속 하다가 여기를 이으니까 패를 해소했거든요. 그 순간 여기 찌르니까 더 이상 못 두는 겁니다. 원래 부분적인 정수는 여기다 둬서 요 대마를 살리는 건데 이건 한 13집 지고요. 원래 이건 너무 지니까 이렇게 입고 이쪽 잡히는 거를 방지하고 살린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젖혀오는데 잘못 받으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데 어떻게 하다가 이거를 이런 게 선수가 되는 데가 오는 순간 여기 끊기면 이게 다 죽으니까 흑이 운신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박정환 구단이 돌을 걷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